저희는 오늘 저희는 오늘 태종대 쪽으로 가서 송도해수욕장까지 갈 생각입니다. 어제 친구가 코를 너무 골아서 아 잠을 못 잤네요. 그러면은 씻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맛있어요.
서로 피곤하네요. 어제 코를 너무 골아가지고 코가 찢어지는 건 아닌가 저러다가 그 정도로 코를 진짜 하... 오늘 우리의 계획은 일단 아침에 해장을 하고 하면서 반주를 하실 건가요?
아, 먹어야죠.
어
원래 아침부터 그 먹고 싶지는 않았는데 항상 내가 느낄 때, 근데 이런 데 와서니까 먹어야지.
그럼 일단 우리는 저기 수변공원 쪽 자매국밥집 가서 국밥을 먹고 태종대를 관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자갈치 시장 쪽으로 가서 여러 가지 간식들, 씨앗호떡?
씨앗호떡, 그리고 매운 어묵, 그리고 가야, 가야밀면 갑니다.
거기 <laughs> 구경하고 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계속 처먹나요?
이틀차
출발. 어우, 선글라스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곧 화이트데이예요.
아, 와, 완전 인식도 못하고 있었네. 근데 너희들은 아무도 지도 볼 생각을 안 하네.
아, 가면 되는 거죠. 저희 그 돼지국밥 세 개랑요, 대선 하나랑 카스 하나 주세요.
야, 한번 써보자.
그래 얼굴이 작아서 괜찮네.
물방개 같은데. 어, 근데 냄새 좋다.
네.
음. 맛있었죠? 제가 너무 부르네요. 아, 첫 번째 초이스 너무 완벽했어.
좋아요.
어, 더워. 이 친구 똥오줌이나 기다려줘야 되냐?
그러니까요, 이런 거는 매너가 없어요.
일로 와, 그럼.
참아 참아. 햇빛이 세졌으니까 모자 좀 쓸게요.
응.
저 너네 항마력을 좀 높여볼게요.
아, 나는 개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좀 떨어져서 그럴까, 근데? <laughs> 진짜 선글라스까지 진짜.
가, 간척입니다.
<laughs>
근데 돼 있잖아.
어, 너 급해? 안 급하다며. 아니야, 불 켜져 있어, 그냥.
준비 중이래.
아.
<laughs>
이게 뭐 촬영해 놓은 거야?
네.
저희 추억을 남기고 있습니다.
추억? 아, 저번에 내가 타자스타 거기가 이제 개발, 개발, 이걸 나온 지가.
어.
오.
그때부터는 그래. 그리고 겨울에
부산.
부산 태종대 있고.
음. 일반적인 데 말고 사람들 많이 가는 데 말고. 아니 뭔가 부산에서만 즐길 수 있는 거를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버스가 왔네.
좀 옛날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좋은 좋은 점이 약간 저런 것 같아요.
맞아.
좀 친근한.
음 맞아. 대현석이 귀찮아하잖아. 거지의 삶. 진짜 가짜의 삶 좀 살지 마.
이거 재밌어? 깜짝 놀랐어.
내가 많이 고픈 성인 아저씨.
아, 힘, 기빨리세요?
나는 어 사람 어 그래서 빨리 사람 없는 해안가나 이런 데로 가고 싶네.
사람 많으면 약간 기빨리시잖아요.
두 개 남았다. 자, 저희는 지금 드디어 남포동 자갈치 시장 도착해서 여기서 이제 또 버스를 타고 태종대로 또 가야 됩니다. 이 대중교통 여행이 참 좋긴 한데 지치죠? 근데 오히려 차를 타고 왔으면 더 정신 없었을 것 같아. 차도 막히고 막 주차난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
야,
저희가 이제 남은 돈이 오십만 원인데 아직 숙소 예약을 안 했고 저녁도 안 먹었죠.
여기 여기 나 여기 나
아, 육만 원. 토요일에 육만 원짜리 구하기 힘든데.
버스 예약하는 거?
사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표 없어? 부산 서부 사상으로 나오고.
일곱 시 거 매진이.
그러면 비행기를 한번 봐야지. 비행기 많이 비싸네. 올라갈 비행기 버스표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케이티엑스 자리 없다며.
바로 없대 지금.
이것마저 없으면 큰일 나는데? 없다, 야. 아침 것도 다 매진이야.
아예 산길이 아니라.
그러게, 괜찮네. 어, 나 너무 좋은데? 우리 풍경 좋은 데에서 폴라로이드 한번 찍어보자. 전망대 구백 미터 남았어.
아유, 다 왔네. 금방 와.
포토존이래.
이십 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세 시도 안 됐어.
어.
그러니까. 또 주, 주, 주.
어우, 쉣. 근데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없는데? 야, 어디 갔어 이거 아까 하나.
그걸 뭐 했잖아, 없다고.
아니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 있었잖아.
그러니까.
근데 하나 방금 내가 밀었잖아.
내가 하나 밀었는데 너
사고를 치는 이 날씨다.
아니 한 이만 원만 주면 돼.
가자.
응.
저 어떻게 가?
아, 여기로 내려가는 길 있다.
먹
저기를 너무 좋다. 아,
짜자잔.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분위기다 진짜. 사장님 뿔소라 있어요? 얼마씩 해요?
뿔소라 한 접시 사만 원.
뿔소라랑 해삼 하면 얼마예요?
오만 원.
오만 원? 어디?
어, 이걸 어디다 둬야 되지?
와, 죽인다.
마 형배야. 우리가 김새네요.
제일 맛있는데?
여자친구 제 생기면 여기는 다시 와보죠. 송도 보고 다시 남포동 넘어갈 거니까.
아, 근데 우리 송도도 있구나. 이제 네 시에 여기서 이제 마저 돌고, 근데 여기서 또 남포동까지 나가면 한 오십 분이야. 그러면 일단 저희는 태종대를 좀 마저 돌고 숙소에다가 짐을 좀 내려놓고.
또 하라고. 내가 당신 멘트 말렸어? 우리 둘이
오, 익숙하세요.
멋있다, 멋있다.
되게 익숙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야, 이제 올라가는 게 일이다.
아니 계단이 계단 진짜 너무 빡세다.
하, 근데 너무 좋다.
우리 마을 기준이 아니야.
오,
그냥 도착하자마자 가는데 땀도 안 흘렸는데.
마지막 언덕이라 찍고 있습니다. 이 점 구 킬로미터네요. 우리 이 점 구 킬로미터를 걸은 거예요.
이 점 구. 몰랐네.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숙소.
좁긴 좁다. 좁긴 좁은데.
근데 이 통창은 마음에 드네. City view. 저희는 이제 씻고 좀 쉬다가 깡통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